오늘 주시는 말씀 요한 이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셔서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길을 주님의 전으로 옮겨주셔서 하나님, 예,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행하게 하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아버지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예. 이래야 여름이죠. 예. 감사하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 저는 두 딸이 있습니다. 이제 성인이 된 두 딸을 보면서 이, 제가 저, 이, 저희 딸들이 이렇게 키워왔던, 자라왔던 그 시간들을 이렇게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서 아, 내가 부모로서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때가 언제였을까 생각해 보니까 제 딸들이 공부를 잘해서 뭐 좋은 성적을 거둘 때도 아니었고, 또 저에게 좋은 선물을 해줬을 때도 아니었고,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갔을 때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부모로서 가장 기뻤던 때는 바로 딸 둘이서 서로 아껴주고 서로 챙겨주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될 때 저나 제 아내가 가장 기쁘고 행복하고 사랑스러웠던 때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사도 요한이 자신을 이 장로라고 지칭을 하면서 오늘 이 편지의 수신자, 오늘 매일 성경의 해석에 나온 대로 보면 부녀들을 교회들로 또 그 자녀들을 그 교인들이라고 해석되어지는 걸 보면서 아마도 이 사도 요한은 부모의 마음으로 그 자녀를 향한 이, 이 마음을, 이 편지를 쓴 것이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인 요한 이서 전반부에서는 이 사도 요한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크게 이 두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계명을 따라서 행하라는 것입니다. 말씀 가운데 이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 일서에서도 이 사도 요한이 계속적으로 권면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말씀하면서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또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고 그 사랑의 결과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살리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특별히 이 요한이 이 가운데 계속적으로 쓰고 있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이것들이 새로운 계명이 아니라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형제 간에 서로 사랑하고 아껴줘야 하는 것을 모르는 자녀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알면서 사랑하지 못하고 알면서 지켜주지 못하느냐는 겁니다. 저는 그 이유가 바로 요한일서 이 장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세상을 사랑하는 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마음이 듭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때문에 이 형제들 간에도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아껴주지 못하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 때문에 형제가 형제를 미워하고 서로가 서로를 헐뜯고 질투하고 심지어 서로 법적인 분쟁까지 가게 되는 것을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 성도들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성도들은 한 형제요 한 자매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아껴줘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머리로는 아는데 내 마음이, 내 행동이 그 사랑을 행하는 데에 따라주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오늘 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바로 두, 두 번째로 이 계명을 따라 행하라는 겁니다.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아멘. 이 사도 요한은 오늘 이 사 절에서 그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께 받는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보고 심히 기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믿고 그가 주신 계명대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며 행동으로 그 계명을 실천하는 자들로 인해서 요한은 너무나 기뻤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셀 리더를 보면은 아, 얼마나 셀원들을 사랑하는지 누가 봐도 알 수 있고, 또 말씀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그 셀 리더나 셀원들의 모습을 서로를 보면서 아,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마음이 절로 들게 만든다는 거죠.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나오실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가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직접 세례를 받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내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 어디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권위를 내세우지 않으셨고 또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로 결정한 순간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고 그 계명을 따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서두에서 이 사도 요한은 이 편지를 받게 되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너희와 나의 참으로 사랑, 너희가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라고 말하는 그 이유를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너희를 사랑한다는 간절함으로 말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이 고백도 마찬가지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서로 사랑해야 하고 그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서로 사랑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서로 아껴줍시다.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의 말씀을 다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어제 저희 청년부가 한 가정에 모여서 함께 이렇게 식사하고 서로 그 선물 교환도 하고 하면서 함께 즐겁게 교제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 공동체로 부르신 이유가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아껴주기 위함이지, 우리 청년부를 예를 들자면 청년들 간에 누구는 잘하고 누구는 잘 못하는지 비교하고 경쟁하기 위한 것이 아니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함께 먹고 함께 나눌 때 웃음이 끊이지 않고 기쁨이 넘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며칠 남지 않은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사랑하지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마음이 그런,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었다면 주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새롭게 다가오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본을 보이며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이 형제와도 같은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성도들을 서로서로 이 사랑과 기쁨을 충만히 누리며 격려하고 도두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 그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고 우리의 머리, 머리로 되지 않고 우리의 몸이 따르지 않음을 저희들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아버지를 통해 우리에게 보이신 그 계명들을 지키는 자로 하나님 우리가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과 입술로만 형제를 사랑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함과 진실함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감싸주며 서로를 돌봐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주의 뜻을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